마태복음 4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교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를 명하시리라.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네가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느니라. 아멘. 과거에는 어떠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오늘을 살아가면서 젊은 세대나 또는 나이 든 세대나 굳이 구별해내지 않고 그저 모든 사람에게 유혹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10대에는 10대에 맞는 유혹들이 가득해요. 10대를 벗어나면 괜찮을까 했는데 20대에는 또 10대의 유혹과 더불어 20대의 유혹이 있어서 한 가지 더 추가되었을 뿐이다. 그럼 30대가 되면 10대의 유혹이 사라졌을까? 그거 또 아닌 것 같아요. 또 추가되고 추가되고. 그래서 우리는 끝내 유혹 많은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생애를 바라보면서 예수님도 또한 이러한 유혹 또는 시험에서 자유롭지 않으셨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우리와 동일하게 육체를 입으시고 육체가 감당해야 되는 모든 일을 통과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성경에서 보면 이런 유혹에 대해서 단어적으로는 두 가지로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하나는 소위 말해서 우리가 유혹이라고 하는 temptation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유혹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퍼뜩 들으면 꼬시는 거, 이런 게 탁 생각이 나잖아, 그죠? 예, 꼬시는 거, 뭔가 현혹하는 거, 뭔가 야시시한 거, 그렇죠? 또 하나 단어를 쓰는데요. 그는 테스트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테스트는 어디에서 가장 많이 하는가? 학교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왜 테스트, 시험을 치르는가? 그거는 뭐예요? 예, 확인하는 거예요. 공부를 했는데 그 공부에 대해서 자기 것이 됐는가? 그리고 그 지성을 사용할 만하게 체득이 됐는가? 그거를 테스트하는 것을 통하여서 학생들을 성장시켜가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가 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어서 이 유혹이라는 것을 받아서 넘어지면 그것은 실패와 사망으로 가게 되는, 그렇게 되고, 시험이라는 것을 거쳐서 테스트를 통과하면 성장하고 생명에 이르게 된다. 성경은 그런 식으로 맥을 따라서 흐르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것을, 이미 기록된 것을 바라봤을 때는 유혹과 시험이 단어가 구분되듯이 구분이 되지만, 실제 삶에서 우리가 이게 나를 넘어지게 하는 건지, 이게 나를 테스트해서 성장하게 하는 건지, 그걸 참 구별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언어는 구별이 되어져 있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그것이 구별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는데요. 그 세례를 받으시고 난 뒤에 성령에 이끌리어서, 성령에 이끌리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신데 성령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이끌어 가셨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것은 바로 육신을 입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인간 예수이기 때문에 그를 이끌어갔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단어를 대할 때는, 아, 이거는 같은 하나님끼리 이리 끌고 저리 끄는 게 아니라 인간 예수님, 육신을 입은 예수님을 드러내고 싶을 때 이렇게 표현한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가 성령에게 이끌려 누구에게 시험을 받습니까? 마귀에게 시험을 받습니다. 그럼 마귀가 유혹만 하는 줄 알았는데 시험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의미가 여러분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시험을 받으러 어디에 갔습니까? 광야로 가셨습니다. 광야하면 우리는 출애굽 과정에 광야 40년을 기억해냅니다. 얼마나 힘이 들고 얼마나 어려웠고, 그리고 물이 없고, 그리고 길이 없고, 그리고 보호자가 없는 그런 아주 가장 인간으로서 결핍이 최고조에 달하는 거기가 바로 광야죠. 가장 결핍된 장소가 광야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어렵고 힘이 들 때 광야를 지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오늘 주보에 유대 광야의 모습을 실어 놓았는데요. 이 유대 땅은 대부분 이래요. 우리는 한라산 꼭대기에 올라가도 이런 광야를 대하기가 어렵지요. 우리나라 사람이 생각하는 광야와 이스라엘 사람이 생각하는 광야는 너무 다른 겁니다. 우리는 고작해야 시골길 정도를 광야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 광야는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을 40년을 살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아주 아주 가끔 엔 아보다시라는 그 밑에 있는데 물을 만나게 되는, 이것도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이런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이런 광야로 이끌림을 받은 거죠. 그리고 유대 땅은 대부분이 다 이런 광야에 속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광야로 가셨는데요. 40일을 밤낮으로 금식을 하신 뒤에 이 광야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서 있어도 불평과 불만이 많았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다음에 불평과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에 40일을 금식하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 서 계셨다라고 생각할 때 어떤 상황이었는가? 한번 우리가 모든 상상력을 동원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그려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겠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있는데 그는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몸으로 경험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다. 죄 없으시면서도 그렇게 시험을 받은 자다. 그 말씀이 이런 본문을 가지고 기록된 말씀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광야에서 배고픔에 굶주려 있다면 어떤 시험을 당할 수 있겠는가? 첫 번째 시험입니다. 한번 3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한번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제가요, 이 본문의 말씀 너무 잘 알아요. 그리고 이 본문의 말씀 1년에 한 번 정도, 그게까지는 아니어도 아마 2년에 한 번 정도는 설교를 한 것 같아요. 그만큼 성경에서 중요한 본문입니다. 하나님의 핵심 메시지가 요한복음 3장 16절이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이 한 구절로 성경 전체가 요약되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 이 한 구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한 본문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한 본문을 아주 깊이 이해한다면 어쩌면 모든 성경을 이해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보세요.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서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해라. 광야에 돌들이 있었는가 봅니다. 그런데 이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을 간파했습니다. 어떻게 간파했습니까? 지금 예수님은 먹을 것이 없는, 물도 없는 광야에 서 있을 뿐 아니라 그는 40일간 굶주린 상태에 있다. 그렇다면 그를 유혹하기 위해서, 그를 시험하기 위해서 내가 사용해야 될 카드가 어떤 것인가?
어떤 떡밥을 던졌을 때 그가 이것을 야 이거다 하고 잽싸게 물어서 그를 잡을 수 있나? 유능한 어부와 같이 그렇게 사단은 대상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에게 맞는 먹이를 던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보셔야 됩니다. 남자에게 다가가서 야시시한 옷을 입고 유혹하면 그거는 돼요. 왜? 남자는 시각적 유혹이 먹힌대요. 근데 여자에게 가서 남자가 야시시한 옷을 입고 가서 유혹하면 먹힐까요? 안 먹혀요. 여자에게 가서 야시시한 옷을 입고 가면 안 먹히고 어떻게 가야 되느냐? 여자에게는 다정함과 친절함으로 공감할 때 확 낚입니다. 여기에 자신 있는 여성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여자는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의 배고픔을 확실하게 알고 난 뒤에 그를 시험하는데 이 돌들이 떡이 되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봐요. 창세기에서 이 똑같은 상황이 있거든요. 잘 들어보세요. 창세기에서 2장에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어가지고 그 땅을 경작하게 했어요. 땅을 일구게 했습니다. 경작, 곧 경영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 땅을 뭐예요? 지키도록 했습니다. 보존하도록 했습니다. 경영을 통하여서 보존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경영할 때 그 인생이 잘 경영할 때 보존이 되는 것입니다. 이걸 아담에게 시키셨고 우리는 이거를 지금도 직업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 이 동산에는 수많은 열매들이 있는데 네가 임의로 먹어라. 임의로 먹으라는 거는 뭐예요? 결제받지 않고 먹으라는 거예요. 엄마, 나 오늘 이 카드로 갈비 사 먹어도 돼? 여러분, 결제받아야 됩니다. 왜? 갈비는 비싸니까. 그럼 우리에게 엄마가 임의로 할 수 있도록 카드를 줬을 때는 임의로 할 수 있도록 허락한 게 있어요. 뭐예요? 너 정말 엄마는 멀리 있고 배고플 때 너 그걸로 밥 사 먹어야 돼? 이래서 카드 주는 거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어디 멀리 갔는데 돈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 택시를 타고 와야 돼? 그래서 택시를 탈 때는 이 카드를 어떻게 사용해도 됩니까? 임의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각종 모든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을 수 있어. 그러나 내가 하나 임의로 할 수 없는 결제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 결제 서류 내밀어도 절대 결제해 줄 수 없는 그 하나를 너에게 줄게. 그건 뭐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단어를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게 바로 2장 17절이에요. 기억해 놓으세요. 그랬는데 뱀의 몸을 입어가지고 오늘 예수님을 유혹했던 이 똑같은 사단이 시험하는 자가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나가지고 특별히 하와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3장 2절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여기까지는 맞아요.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어떠세요? 아까랑 말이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달라요? 예. 유혹에 넘어갈 때 말을 바꾸는 거예요. 더 쉽게 얘기하면 카드를 엄마가 주셨는데 어떤 여자아이가 야시시하게 이 남자아이한테 다가와가지고 뭐라고 말했습니까? 야, 너 카드 있네? 넌 참 좋겠다. 너네 엄마는 정말 너를 믿고 있나 봐. 그런데 있잖아, 이 카드로 우리 홈플러스, 아, 그게 좀 싸니까 대구 백화점에 가서 우리 그거 괜찮은 메이커 나이키 우리 하나씩 해가지고 커플티 맞춰 입을까? 그랬는데 이 남자아이가 뭐라고 했어요? 아니, 엄마가 카드 다 쓰라고 했어. 근데 교통비하고 진짜 배고플 때만 쓰라고 비상용으로 주셨는데 아마 너한테 나이키 사주는 거는 엄마가 괜찮다고 할 거야. 그러면서 카드를 50만 원을 긁어버렸어요. 나이키 50만 원 하지 않아요? 둘이 같이 커플로 하면. 예, 긁어버렸어요. 근데 속으로 아마 혼날까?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죠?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했어요. 어디에서? 에덴이라는 너무나 충만한 풍요로 가득한, 그래서 결핍이라고는 조금도 없는 거기에서도 유혹에 넘어진 게 바로 누구예요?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굶주림 가운데 그리고 결핍 가운데서 돌이 떡이 되게 할 수 있는 능력치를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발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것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결핍하기 때문에 유혹에 넘어지느냐? 여러분 그렇습니까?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의 유혹에 넘어지고, 성적 결핍 때문에 여러분 성적인 유혹에 빠집니까? 아니요. 결혼한 사람들이 성적인 유혹에 훨씬 더 많이 빠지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돈 많은 사람들이 훨씬 더 돈의 유혹에 약한 것도 본 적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없기 때문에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억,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게감이 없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하여서 유혹에 넘어진, 이것이 바로 핵심인 것입니다. 들으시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떡으로만 살지 않는다. 인간의 결핍은 떡으로만 해소되지 않는다. 인간이 결핍된 상황을 해결해 나갈 때 우리는 돌이 떡이 되게 하는 그 하나로만 문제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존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 본질적 해결이 가능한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 이걸 믿으시길 바래요. 예. 그러면 여러분, 유혹하는 자가 우리에게 올 때 우리가 못하는 걸로 유혹하느냐? 그거 아니에요. 할 수 있는 걸로 유혹하기 때문에 유혹에 넘어지기 쉬운 거예요. 돌이 떡이 되게 하는 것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예수님께. 그래서 여러분이 넘어지는 건 뭐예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 힘을 이용해서 마치 역도에서처럼 달려오는 힘을 이용해서 발 하나 까딱하면 여러분이 곤두박질을 치는 것처럼 할 수 있기 때문에 유혹이 훨씬 더 강하게 다가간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늘 깨어서 기도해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늘 깨어 기도해라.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느니라. 예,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거예요. 유혹의 끝내 목적은 뭐냐? 여러분, 왜 유혹하는 것 같아요, 마귀가? 마귀는 왜 말씀을 변질하여 뱀의 몸을 입고 와가지고 꼬시고 꼬시고 1단계, 2단계, 3단계를 거쳐서 왜 인간을 유혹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뒤에 나옵니다. 너희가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알고, 야, 이거 먹으면 너희가 뭐가 된다? 하나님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 먹으면, 이 일하면 네가 진정한 남자가 된다. 이 일하면 네가 진짜 부자가 된다. 이 일하면 네가 진짜 죽을 때까지 노후 걱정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 그게 뭐예요? 예, 강력한 한 방의 성공인데 그게 바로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이 한 방으로 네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면, 선과 악의 기준이 원래는 하나님이에요. 하고 안 하고의 모든 기준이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없이 네가 하고 싶은 건 하고 네가 하기 싫은 건 안 할 수 있는 네 자체가 선악의 기준이 된다. 네가 곧 법이 된다. 예, 전제 군주가 된다. 독재자가 된다. 이 말이죠. 정치적으로 얘기하면. 그거 누가 안 좋아하겠어요? 다 좋아하죠. 그래서 뭐예요? 목적은 뭡니까? 인간이라는 피조물의 영역, 바운더리, 거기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리로 일탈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죄라는 건 뭐예요? 영역을 벗어나는 게 죄입니다. 이거는 무엇입니까? 마치 식물에게 명하여서, 야, 너 왜 그 한 자리에 100년을 또는 1000년을 그 한 자리에 서 있어? 너 식물로 살기 힘들지 않아? 너 식물로 거기 있으니까 해를 그대로 맞아야 되잖아. 비가 오면 비를 맞아야 되잖아. 눈이 오면 눈을 맞아야 되잖아. 너 동물이 돼봐. 동물이 되면 정말 괜찮아. 뭐야? 비가 오면 저 인간이 지어놓은 처마 밑에 가서 숨으면 돼. 비가 오면 피하면 돼. 바람 불면 숨으면 돼. 눈이 오면 춥지 않아. 그래서 식물이 그 뿌리를 뽑아가지고 동물이 되고자 걸어다니고 있어요. 지금 저 밖에. 식물들이 막 걸어다니고 있어요. 왜? 오늘 햇살이 뜨거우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얘가 너무 웃겨요? 예? 저희 얘가 너무 웃겨요? 웃기죠? 근데 실상 그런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이 되냐고요? 어떻게 인간이 한 방에 노후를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냐고요? 한 방에 훅 가는 거는 있지만 한 방에 확 일어서는 거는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게 유혹입니다. 그러면 그 마귀가 그러면 예수님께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어떤 영역을 벗어나게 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인간이 되셔서 동정녀의 몸을 빌어 이 땅에 오시고 성령으로 잉태하여 오셔가지고 마치 인간처럼 세례를 받으시고 마치 모든 것을 죄를 짊어진 인간처럼 되셔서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되는데 돌이 떡이 되게 하는 이 기적을 통하여서 너는 인간의 자리를 일탈하여 땅에 내려왔지만 하나님으로만 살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혹은요, 각자에게 색깔에 맞게 다가가는 거예요. 의도 이해가시겠죠? 이해갑니까? 사람에게는 신이 되라고 했어요. 그러나 인간으로서 십자가를 지려고 한 예수님에게는 뭐가 되라고 했어요? 인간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 예수님에게는 뭐라고 했어요? 너 하나님의 아들로서만 존재하라고 했어요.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만 존재하는 길이 뭡니까? 인간은 할 수 없는 돌이 떡이 되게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분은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인류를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 구원하는 일을 너 포기해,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 포기해. 그러면 이 땅의 역사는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모릅니다. 리처드 포스터는 현대 인간에게 가장 강력한 유혹은 돈이며 성이며 권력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성과 돈과 권력이 우리에게 액면적으로 그것이 유혹이 될 수는 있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벗어나게 하는, 그래서 생명을 잃어버리게 하는 유혹이 더 강력한 유혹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적으로 타락했다가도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돈 때문에 넘어졌다가도 다시금 세워질 수 있습니다. 권력의 맛에서 벗어날 수 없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서, 말씀에서, 성령에서 한번 타락해가지고 돌아오는 것이 그다지 쉽지 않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것이 바로 사단의 목적이다. 우리 육체를 더럽히는 것 너머에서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려고 하는 그 사단의 권세를 무엇으로 막을 수 있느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으로, 말씀의 검으로 이길 수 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을 사용하신 거예요. 말씀을 사용하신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거 아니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독교는 기적의 종교만 아니야. 기독교는 떡의 종교가 아니야. 기독교는 기복신앙만을 가지고 있다면 기독교로서의 가치가 없는 거야. 우리는 기독교 안에서 돌이 떡이 되는 그런 기적만을 원하고 배고플 때 먹여주는 종교가 기독교라고 생각하지만 첫 번째 시험에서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라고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시니, 여러분 오늘 떡이 없어, 여러분 오늘 공허하여, 여러분 오늘 광야에 서 있어 아픈 것은 어쩌면 여러분이 돌이 떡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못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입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에 기달하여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여 말씀을 주옵소서. 말씀이면 족하나이다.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충만하게 합니다. 이 고백을 여러분이 드릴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기기를 바래요. 이기기를 바래요. 해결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